One have left the previous bus stop.
경련 등 신경계 반응으로 신고한 중증 사례가 한 건이고 나머지 100건은 모두 두통과 발열, 메스꺼움과 구토 등 증상이었습니다. 이로써 지난달 백신 접종 실패 이후 확진자를
렌트카를 빌리러 가보겠습니다.
안녕, 친구들을 만났어요. 끝.
미쳤다.
예. 야, 저 민망하다. 약간 방금 민망해.
민망하다. 저거 아닌데? 오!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살짝 살짝 제대로 갈렸어. 예수님 같아 지금. <laughs> 야, 너무 예수님 같아 지금. 진짜.
봐봐.
아싸이집 맞아요.
야, 보이나요?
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?
세희가 지금 하룻밤을 더 자게 생겼어요. 아니면은 너 내일 뭐 하고 싶은 거 없어? 아니, 나 한라산 갔다 올 테니까.
한라산 갔다 와 1시, 2시면 오지 않아?
어. 근데
거기 가. 녹성로 진짜 예뻐.
어차피 서귀포거든? 아니면 내일은 좀 다른 데 가보던가.
야, 나 근데 한 바퀴 다 돌았어.
세희가 이거 보고 산삼이냐고 그랬다.
이거 뭐야? 해파리?
응?
해파리.
해파리라고?
해파리 아니야?
해파리를 먹어?
해파리 먹잖아, 냉채.
진짜? 응, 너 안 먹을 거야? 세희야, 초코해몽 먹을 거야?
네, 먹을래요. 근데 우리 와인 있어. 와인 먹을래, 너?
나 뭐 먹지? 아, 나 이거 오모리 김치찌개랑. <laughs> 이거.
제일 맛있다 아닌가?
이거. 이거 진짜 맛있어.
아, 이거? 그런가? 와인에?
좋아. 너무 좋은데?
와인에 괜찮지 않을까?
응. 이게 말을 안 해. 저는 정금비입니다.
짜증나.
우선은 제가 초코해몽 먹방을 해볼게요. <laughs>
진짜.
야, 윤스테이 볼래? 윤스테이 볼래? 아, 나 지금 너무 짐이 많아서 짜증나네.
너 캐리어를 갖고 와도 나보다 컸겠다.
아니, 세희야, 이것도 다 썼어, 거의 지금.
아, 나 이거 리무버 있는데.
이거 나 지금 3개째야. 아니, 네가 추천해주고 난 뒤로 이 리무버를 지금 3개째 쓰고 있다고.
그래. 이 리무버 좋다고.
일단 라면을 먹어야겠어. 라면 먹고 생각해볼게. 제가 친구 세희를 같이 다음 날까지 꼬드기는데 성공을 했습니다.